오늘은 아이들한테 특별식을 줄 거예요. 날이 더워지고 있어서 펫피더스하고 소화가 잘 되는 우유, 이거는 유당이 없기 때문에 아이들 설사를 안 하거든요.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가지고 미숫가루 우유, 미숫가루를 만들어 보려고요.
싹둑! 싹둑! 싹둑!
자, 얼마큼 넣을지는 그냥 아이들 체중에 따라서 조금씩 적정량은 챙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이 우유는 아이들이 먹어도 되는 우유인가요?
네네네네. 맞아요.
오호.
자, 펫피더스 아이들 먹던 거거든요. 이거 이렇게 한 스푼이 2g이에요. 2g. 하나 똥.
네. 아이고, 카메라가 자꾸 움직여서 멀미 나시겠네.
응? 자, 섞어볼까요?
예.
스톱, 스톱. 잘 저어주세요. 오른쪽으로 돌리고 왼쪽으로 돌리고. 네, 자, 다 됐네요, 이제. 엄청 간단하네요. 네, 1분 요리 되겠습니다.
이거 애들 난리 났네요.
기다려. 탱이 어떻게 해야 돼? 앉아야지. 타이밍. 그렇지. 탱이. 처음 먹어보지?
급이에요. 아유, 그리고 선비야, 선비. 쌍꺼풀이, 아, 속눈썹이 이쁜 선비.
향이 진짜 미숫가루 향 나지 않아요?
그러네요.
맛있어?
자, 라임이는,
<laughs> 완반. 완샷 하셨네요.
네, 설거지 중입니다.
자, 이제 핥아 먹어.
자, 탱탱이도. 아, 역시 쿨해, 탱탱이는.
다 먹었어?
설거지는 라임이한테.
맛있어. 어이, 맛있어. 아이, 그래. 두 개 다.
기다려! 기다려! 그냥 기다려!